낮아져요. 많이 편하네요.
이걸요?
펴지기 시작했고요.
그렇죠.
네, 여기서 그냥 올리는 느낌으로 했는데
네.
지금 프로님 영상을 좀 보면서 힘을 좀 빼보려고 하고 약간 왼쪽을 맞고
그렇죠. 힘을
Ready.
지금 백스윙이 왔다 갔다 어떻게 해야 될지
아.
몸이 좀
네, 좀 밀리기도 하고.
이 제가 치는 이, 이 릴리즈라고 해야 되나? 이 느낌도 네.
돼요? 여기 커피 잠깐만요. 네.
네.
저 쳐보고 계세요? 그리고 뺐다가 몸을 돌려서 이렇게 쳤어요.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몸 바디 스윙으로 그냥 좀 이렇게 좀, 좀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좀 올리고, 네, 이렇게 했다가 좀만 올리고 몸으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음, 치셨는데요. 몸으로 그냥 딱 돌리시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또 왔다가 지금 왔다가 몸으로 이렇게 음, 돌려치다 보니까 좀 뒷땅 나고 좀 이렇게 걷어맞고 소리가 막 그랬거든요. 이런 식으로 잡아놓고 클럽만 일단은 넘겨볼게요. 최대한 여기 잡아두고 해볼게요. 그리고 여기 이 상태에서 그냥 클럽만 먼저 밑에를 움직이다가 밑에 먼저 가만 살짝 밑에 돼 있잖아요. 그리고 올리고, 음. 지금 좀 이렇게 찰지게 맞죠, <laughs> 소리가. 그냥 이것만 그냥 딱 내렸는데, 그렇죠? 딱 이것만 그냥 그 상태에서 상태에서 쭉 그냥 못질한 자세 만들고요. <laughs> 그대로 그냥 못질하듯이 그냥 친 거거든요. 보시면은 그냥 그대로 그냥, 그러니까 임팩이 더 잘 돼야 되거든요. 그냥 그래서 막 여기 먼저 막 돌리거나 백스윙 작게 하면은 작게 하고, 그래서 쭉 먼저 쭉 네. 그러니까 이쪽을 좀 감아주고 그 다음에 무게 싣고 친 거거든요. 그러면은 그냥, 그냥 일반 스윙 모습이잖아요, 그냥. 그래서 저렇게 쳐도 되고 아니면 잡아두고 쳐도 되고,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두고 저 두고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쳐도 되고. <laughs> 그러니까 둘 다 어쨌든 임팩이 여기서 딱, 음. 네. 그래야 더 채가 팍 일을 하고요.
그 프로님 영상 보고
어, 그래서 저 하고, 그러니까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. <laughs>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어, 드라이버 몸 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돌리다 보니까 좀 깎여 맞고 좀 그런 게 좀 있었고요. 비거리에 좀 한계 있었고, 그리고 일로 왔다가 치면은 좀 뜨기도 했었고 그랬는데요. 이번엔 제가 이걸 한번 넘겨 볼게요. 좀 이렇게 클럽만 여기에 딱 둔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딱 로봇처럼 이것만 딱 넘겨 볼게요. 그냥 보세요. 로봇처럼은요, 띡, 띡, 띡 로봇처럼요, 가만히 있고, 저 그리고 여기 밑에 해주고, 그리고 네, 오히려 더 가만히 있으려고 했었거든요. 그냥 로봇처럼. 그러면은 네, 오히려 더 가만히 있으려고 저는 보시면요, 최대한 더 절, 고, 코, 코, 네, 뒤에서 그냥 못질하듯이 지금 그냥 못질해두고 그냥 그대로 그냥, 네, 그러면서 안정적이게 임팩이 보시면요, 네, 그러니까 더 안정적이니까 채가 더 나가잖아요. 그러니까 기계처럼요, 로봇처럼요, 크레인처럼 이것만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. 크레인처럼 이제요. 코, 저, 넣고, 저, 꺾었죠? 그리고 빼고, 음. 치면 좀 찰지게 소리가 이렇게 꺼주고 올려주고 그냥 놔버린 거죠. 음, 그 순서로만 하시면 돼요. 딱, 그렇죠? 오, 여기서 그냥 장전했죠? 그리고 음, 그냥 이것은 이게 좀 이제 그냥 그냥 장전을 그냥 친 거거든요. 그냥 발사하듯이 총을 놔보세요. <laughs> 알려드릴게요. 칠 번 들고요. 한번 해볼게요.
우와! 아니, top ball 안 났잖아요.
어, 되게 불안하게 되죠, 이게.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막 내려치는 걸 해봐야 돼요. 오히려 우와! 보세요.
어, 이게 느낌이 더 좋은데.
이 소리가 더 훨씬 좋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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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바르게 가고요. 봐보세요. 스윙 봐보세요.
아, 뭐,
잘했는데, 아, 보세요. 나쁘지 않아요.
소리, 소리는, 예, 예.
아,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좀 위로 더 꺾었, 그래서 우와!
아,
왜냐면은 무게감도 좋으셔가지고 좀만 하시면은
느낌은 좋은데, 이게 맞는 느낌인데,
어, 보세요. 훨씬 더 벽이 이런 분위기. 이러면 소리가 보세요. 소리랑
소리가 다르긴 해요. 맞는 느낌도 이렇게 걷어 느낌이 아니라, 아, 지금 안 됐어.
느낌은 다르죠. 걷어맞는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좀 그래도 좀 정타 아니지만은 그래도 저만큼 나갑니다. 정타 아닌 게.
아, 나가긴
음.
더 봐야 되는데.
네, 좀 더 했어야 돼, 그쵸?
예.
그래도 보세요. 저만큼 나가요. 빗 맞은 게.
보면서도,
넘기
아, 이건 느낌은 좋았는데,
보세요.
맞는 느낌이 찰져요. 아, 아, 찰진데,
제가 그랬잖아요. 제가 딱 명언했잖아요. <laughs> 아니, 예언했잖아요. 칠십 나간다고.
찰진데, 느낌은,
이런 분위기예요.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거리가 다시 해보세요.
지금 약간 반동하려고 했는데,
그래도 일단 기본적으로 더 파워가 더 실려요. 어디로 가든 지금. 아니, top ball을 좀 낮지만은 그래도 백은 컸어요.
지금 좀 탑볼 났는데, 예.
보세요.
지금 백 커튼 연습을 해야 돼서, 제가 백, 백이 너무 낮,
그러니까요. 팔을 탑을 오! 대박. 채가 더 넘어가죠, 소리가.
넘어가는 소리가 나는데, 아, 예, 예, 우선은
아니, 떴지만은 그래도, 아니, 떴지만 많이 나갔어요. 왜냐면, 너무 검자로, 검자로.
좀 이걸 옮겨야 될 것 같아요.
좋아요.
지금 약간, 네, 더
하여튼 그렇게만 쳐도 일단은 좀 무게만 두고 때리면 돼요. 그러면은 여기서 심하게. 오케이.
약간
이런 분위기. 아니, 약간 덜 맞긴 했지만은 이렇게 맞아야 돼요.
분위기는, 예, 예,
다운 블로우로. 와.
더 넘겨야 되는데. 제가 힘이 딱 잡, 잡, 잡는 느낌이 있어요.
와. 그래도 좋아요. 이렇게 치면은 무게 더, 무게 더 싫고요. 잘하시네요. 보세요.
이게,
일단 그게 되니까 보세요.
그러니까요. 아, 이게 휘둘리는 느낌이,
다르죠?
이렇게 한번 걸리면 이게 예.
오늘 그 전에 그 느낌이 제가 머리가 엄청 백스윙할 때 복잡했거든요. 뭐 어떻게 뭐 이것도 테이크백 어떻게 하고 코, 코킹은 어떻게 하고 뭐 생각들이 복잡해서 스윙 자체를 사실 못했어요. 근데 프로님이 이제 얘기해 주시는 거는 뭐 손목 이렇게 하고 뭐 이런 것보다도 그냥 우선 쉽게, 우선 더 편하게 간결하게 얘기를 해주시니까 사실은 뭐 이렇게 거리가 이렇게 아까처럼 뭐 백칠십 이렇게 나간 적이 없었거든요. 근데 오히려 그렇게 더 힘을 빼고 조금 더, 더 편하게 생각의 머리를 좀 더 없게 스윙을 하니까 오히려 거리도 더 잘 나가는 것 같고요. 우선은 저도 진짜 오늘 좀 하고 저 주변 제 친구분들하고 같이 친구랑 같이 한번 오고 싶고요. 좀 주변에 이제 많이 좀 소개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좀 다들 저같이 좀 백스윙 아마추어들은 백스윙에 사실 고민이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좀 가-, 다 같이 와서 좀 더 간결하게 뭐 어떤 생각하지 않게 프로님한테 이렇게 쉬운 백스윙을 좀 많이 소개를 좀 하고 싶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렇게. 아니, 괜찮아, 괜찮아요. 보세요. 빗 맞아도 이게 나아요. 보세요. 훨씬 나아요. 알았죠? 왜냐면 지금
아, 네.
아니, 절로 갔지만은 훨씬,
아, 이게 좀
아니, 정타 아닌 게 이제 알았죠?
그러니까요. 아, 이게 또 느낌이 가벼운데. 가벼운데 이게. 아, 훨씬 가벼워요.
소리 어땠어요? 손맛.
프로님 말씀해 주신 대로 더 편하게 간결하게 더 스윙을 하다 보니까 제가 최근에 한 몇 개월 동안 드라이버 백팔십 이상 나간 적이 없었거든요. 아까도 제가 처음에 치는 거리들이 다, 다 그리고 다 밀리고 이제 그랬었는데 오히려 어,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하니까 백도 더 충분히 편하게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 느낌은 저는 세게 친 것 같지 않은데 어, 이 숫자를 보면 또 갑자기 이백이십 뭐 이렇게 나가기도 해서 지금 약간 어리둥절하면서도 빨리 가서 이거, 이거를 지금 계속 좀 연습을 좀 해야 되겠다. 근데 또 프로님이 또 이렇게 영상들을 지금 또 잊지 않게 이렇게 좀 또 이렇게 메모를 남겨주셔가지고 또 아마 계속 제가 지금 가서도 이 영상을 계속 보면 어, 지속적으로 지금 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은 좀 생겼습니다. 최근에 제가 멘탈이 많이 나가가지고 드라이버는 아예 잡기가 싫었거든요. 뭐 그나마 아이언은 억지로 어떻게 쳤었는데 드라이버는 잡기가 싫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제가 돌아가면 드라이버부터 더 백을 편하게 올리고 좀 시원하게 채가 더 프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일을 할 수 있게 이렇게 한번 지금 빨리 가서 좀 연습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. 오늘 저희 감사합니다.